성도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매일 경건의 시간 안교교과 방송에 함께 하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구원을 만끽하시면서 주를 찬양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빕니다. 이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이 삶을 허락해 주시고 또 우리가 주님과 함께하는 특권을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저희들에게 주님을 온전히 신뢰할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해 주셔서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흔들리지 않는 주님만을 신뢰하는 그런 굳건한 믿음의 소유자가 되게 도와주시고, 또 주님을 위하여 우리가 일할 때에 하나님의 능력이 함께 하신다고 하는 것을 잊지 않는 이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내내 성령께서 우리를 주장하여 주시옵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교과의 제목은 성소에서 도우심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돌보시고 우리의 부르짖음에 응답하시며 우리를 구원하시는 분이십니다. 하지만 시편은 특이하게도 하나님의 도우심이 성소에서부터 나온다고 말씀합니다. 분명히 하나님은 성소에 계시기 때문일 것입니다. 시편 삼 편 사 절입니다. 내가 나의 목소리로 여호와께 부르짖으니 그의 성산에서 응답하시는도다. 셀라. 하나님이 성산에서 응답하신다. 성산은 다름 아닌 예루살렘 성소가 자리 잡고 있는 성전산을 가리킵니다. 시편 십사 편 칠 절입니다. 이스라엘의 구원이 시온에서 나오기를 원하도다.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포로된 곳에서 돌이키실 때 야곱이 즐거워하고 이스라엘이 기뻐하리로다. 여기서 말하는 시온은 또 예루살렘 성전을 말하는 단어입니다. 시온이라고 하는 말은 요새나 기념물 같은 그런 의미가 있는데, 다윗이 여부스 사람들로부터 빼앗았던 곳이 바로 시온이었습니다. 사무엘하 오 장 칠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다윗이 시온 산성을 빼앗았으니 이는 다윗 성이더라. 나중에 다윗의 아들인 솔로몬이 이곳에 성전을 지었습니다. 그리고 시온이라고 하는 말은 곧 예루살렘 성전을 가리키는 말이 됩니다. 그리고 더 넓은 의미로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을 뜻하기도 하는 말이 되었습니다. 구원이 시온, 즉 성전에서 나오기를 기원하고 있는 것입니다.
시편 이십 편 일 절부터 삼 절입니다. 환난 날에 여호와께서 네게 응답하시고 야곱의 하나님의 이름이 너를 높이 드시며 성소에서 너를 도와주시고 시온에서 너를 붙드시며 네 모든 소제를 기억하시며 네 번제를 받아주시기를 원하노라. 셀라. 환난 날에 여호와께서 응답하시는 곳, 도움이 오는 것은 다름 아닌 성소입니다. 시온에서 붙으신다. 여기서 시온이라고 할 때 이 시온과 성소는 동격입니다. 또한 성소에서 드려지는 모든 소제와 번제를 하나님께서 귀하게 받으신다고 합니다. 그것들을 가치 있다고 기억하신다는 것입니다. 시편 이십칠 편 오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환난 날에 나를 그의 초막 속에 비밀이 지키시고 그의 장막 은밀한 곳에 나를 숨기시며 높은 바위 위에 두시리로다. 하나님의 초막, 그분의 장막 모두 성소를 가리키는 표현들입니다. 성소의 은밀한 곳에 비밀이 감추시고 지켜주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얼마나 효력이 있는지를 이렇게 표현합니다. 높은 바위 위에 두신다고 합니다. 성전산은 결코 높은 산이 아닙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친히 지키시기 때문에, 그곳은 아무도 침범할 수 없기 때문에, 그래서 높은 바위 위에 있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시편 삼십육 편 팔 절, 그들이 주의 집에 있는 살찐 것으로 풍족할 것이라. 주께서 주의 복락의 강물을 마시게 하시리이다. 여기에서는 성소가 주의 집으로 표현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 피하는 자들은 살찐 것으로 풍족하게 먹을 것이고 복락의 강물을 마시게 될 것이라고 보장하고 계십니다. 시편 육십일 편 사 절, 내가 영원히 주의 장막에 머물며 내가 주의 날개 아래 피하리이다. 셀라. 여러분들, 다윗이 처음 성소를 짓겠다고 나단 선지자에게 자신의 포부를 밝혔을 때 하나님께서 이렇게 응답하시죠. 역대상 십칠 장 사 절부터 육 절입니다. 가서 내 종 다윗에게 말하기를 너는 내가 거할 집을 건축하지 말라. 내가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올라오게 한 날부터 오늘까지 집에 있지 아니하고 오직 이 장막과 저 장막에 있으며 이 성막과 저 성막에 있었나니 이스라엘 무리와 더불어 가는 모든 곳에서 내가 내 백성을 먹이라고 명령한 이스라엘 어느 사사에게 내가 말하기를 너희가 어찌하여 내 백향목집을 건축하지 아니하였냐고 말하였느냐 하고, 지금 하나님께서는 비록 건축된 건물이 아닌 이동식 천막에 거하시지만 어느 누구에게도 제대로 된 건축물을 지으라고 명령하지 않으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전은 그곳이 임시 장막이든지 영구적인 건물이든지 간에 상관없이 하나님이 임재해 계시면 되는 것입니다. 다윗은 이러한 교훈을 하나님께로부터 지금 직접 교훈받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이 시편 팔십사 편 십 절에서 주의 궁정에서의 한날이 다른 곳에서의 첫날보다 나은즉 악인의 장막에 사는 것보다 내 하나님의 성전 문지기로 있는 것이 좋사오니 했던 그 말은 이러한 믿음에 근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시편 이십삼 편에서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거하겠다고 이야기하고 지금 이곳에서도 내가 주의 장막에 영원히 거하겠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곳이 바로 구원의 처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시편 육십팔 편 오 절과 삼십오 절입니다. 그의 거룩한 처소에 계신 하나님은 고아의 아버지시며 과부의 재판장이시라. 하나님이여 위엄을 성소에서 나타내시나이다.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그의 백성에게 힘과 능력을 주시나니 하나님을 찬송할지어다. 얼마나 놀라운 말씀입니까? 하나님은 고아의 아버지가 되시고 과부의 재판장이시기도 합니다. 성소가 어떠한 곳인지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교회가 이 말씀에 주의해야 합니다. 다윗은 또 시편 팔십사 편에서 주의 제단에서 참새도 제 집을 얻고 제비도 새끼들 보금자리를 얻었나이다 라고 합니다. 새들 중에 개체수가 참 많고 정말 흔해 빠진, 그래서 보잘것없는 참새, 또 제비들도 성소에서 제 집을, 보금자리를 얻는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연약하고 소외된 많은 사람들, 세상에 힘없는 자들에게 영원한 복락을 얻게 하시는 하나님, 연약한 백성에게 힘과 능력을 주시는 하나님을 지금 여기서 찬송하고 있는 것입니다. 영적으로나 육적으로나 우리가 피할 수 있는 피난처가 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그러한 도우심은 바로 그 계신 그곳 성소와 연결되어 있는 것입니다. 성소는 도움과 안전과 구원의 장소입니다. 성소는 곤경에 처한 사람들에게 피난처를 제공합니다. 성소는 그분의 백성들에게 힘을 주시는 곳입니다. 성소라는 피난처가 세상의 다른 어떤 곳보다 훨씬 안전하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성소에서 친히 그곳에 거하시기 때문입니다. 성전이 견고한 건물이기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거기 계시기 때문입니다. 마찬가지로 시온산이라고 하는 것은 그 산 자체로는 낮은 언덕에 불과하지만 하나님이 거하시는 산이기 때문에 어떤 산보다도 견고하고 위대한 것입니다. 시편에서는 온전히 아름다운 시온에서 하나님이 빛을 비추시면 하나님의 의로운 심판이 선포되고 하늘의 축복이 임한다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이것은 분명히 구원이 성소에서 나온다는 말에 대한 가장 적절한 이유가 될 것입니다. 성소는 그곳이 단지 하나님이 계시기에 거룩한 곳이 아닙니다. 성소는 하나님이 계시며 그곳에서 구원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희생을 하시는 곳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매일같이 쉬지 않는 구속의 사역이 일어나는 곳이기 때문에 그곳이 거룩한 것입니다. 하나님이 구원을 베푸시는 그 사역 자체가 성소의 거룩함의 근원인 것입니다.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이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히브리서 사 장 십오 절 십육 절. 얼마나 아름다운 구절입니까? 이 구절은 시편 기자가 성소에 대해서 말한 것과 똑같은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성소의 거룩함은 시편 기자로 하여금 모든 사람이 죄가 있고 하나님의 은총을 받을 자격이 전혀 없음을 인정하고 있습니다. 시편 기자는 구원은 오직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은혜에 근거한다고 분명하게 가르칩니다. 시편 백사십삼 편 이 절과 구 절부터 십이 절입니다. 주의 종에게 심판을 행하지 마소서. 주의 눈앞에는 의로운 인생이 하나도 없나이다. 여호와여, 나를 내 원수들에게서 건지소서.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니 나를 가르쳐 주의 뜻을 행하게 하소서. 주의 영은 선하시니 나를 공평한 땅에 인도하소서. 여호와여, 주의 이름을 위하여 나를 살리시고 주의 의로 내 영혼을 환난에서 이끌어내소서. 주의 인자하심으로 나의 원수들을 끊으시고 내 영혼을 괴롭게 하는 자를 다 멸하소서. 나는 주의 종이니이다. 여기 지금 시편 기자는 너무나 확실하게 구원의 섭리를 이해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구원받는 근거는 바로 이런 것입니다. 주의 성령이 선하시기 때문입니다. 주의 이름을 위하여 일하시기 때문입니다. 주께서 의로 구원하시기 때문입니다. 주의 인자하심으로 나를 구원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 안에 어떤 것도 하나님 앞에 공로로 내세울 수 없습니다. 사람이 회개하고 하나님의 은혜와 용서를 받아들임으로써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에 설 때에만 하나님의 구원을 우리가 기대할 수 있는 것입니다. 지금도 하늘 성소에서 진행되고 있는 매일의 제사, 그것은 예수님 안에 우리의 구원이 놓여 있다고 하는 것을 분명하게 가르쳐 줍니다.
오늘 우리는 영감의 교훈에 나오는 그 인용문을 바르게 이해하기 위해서 왜 이것이 기록되었는지 먼저 알 필요가 있습니다. 여기에 나오는 메리라고 하는 사람은 화이트 부인의 며느리 메리 켈시 화이트입니다. 그녀는 화이트의 아들 윌리엄의 아내였습니다. 아주 어릴 때부터 교회 기관에서 봉사해온 아주 헌신적인 여인이었습니다. 그녀는 주로 리뷰 앤 헤랄드라든지 혹은 퍼시픽 출판사, 그리고 스위스에 있는 바젤에 있던 시조사에서 근무를 했습니다. 그녀가 바젤에 근무할 때 폐렴에 걸리게 되었고 삼 년간 병고를 치르고야 맙니다. 그리고 그녀는 치료를 위해서 콜로라도의 볼더라고 하는 곳으로 왔지만 서른세 살의 젊은 나이로 주 안에서 잠들게 됩니다. 지금 우리가 읽는 이 인용문은 그녀가 그 죽던 해에 그녀를 격려하기 위해서 화이트가 보냈던 편지의 일부입니다. 내용이 이렇습니다. 도움을 주시는 여호와를 기다리라. 사랑하는 메리야, 하나님 안에서 안정을 취하라. 참음으로 여호와를 기다리라. 주님께서는 도움이 필요할 때마다 너에게 즉각적인 도움을 주실 것이다. 여호와는 선하시다. 주님의 거룩하신 이름을 찬양하라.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당신을 신뢰하기를 바라시며 당신의 허락의 말씀들을 믿기를 원하신다. 다만 믿으라. 그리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보게 될 것이다. 이 가력 부분 기별 이 권 이백사십칠 쪽이지만 사실은 서신 칠십오에 나오는 것이고 천팔백팔십구 년 십이월 육일에 보낸 편지입니다. 우리가 드리는 모든 구원을 위한 탄원이 다 응답받지 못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성소에서 구원을 베푸시는 하나님께 대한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는 것이 아닙니다. 하늘 성소를 향한 우리의 간절한 탄원, 결코 그치지 않습니다. 그것은 쉬지 않는 탄원, 우리의 믿음의 결단으로 하는 것입니다. 성소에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께 대한 분명한 믿음을 가지고 오늘도 주님 앞에 믿음으로 다가가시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빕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확신 가운데 주님의 구원하심을 간구하고 외칠 수 있음에 감사를 드립니다. 여전히 성소에서 우리의 구원을 위하여 봉사하시는, 탄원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볼 수 있는 온전한 믿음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옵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